안녕하십니까, 김남훈 기자입니다. 오늘은 여기 디앤에이모터스 영등포점에 왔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시승할 기종은 UHR 백오십입니다. 출시된 거는 칠월 이십이일에 출시가 돼서 지금 일 차 물량까지 모두 판매가 됐고, 이제 이 차 물량이 들어오기 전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번에 좀 변경되는 사항이 있는데, 시월 일일 날부터는, 그때 출고되는 차량들부터는 리어에 지금 보시면은 그냥 일반 쇼크업소버가 장착되어 있는데 어디 있어요? 여기, 여기 있잖아요. 그런데 시월 일일 출고분부터는 가스 별채식 리어 서스펜션이 적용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다행스럽게도 이제 일 차 물량 때 구매하신 그 두 달간에 이제 UHR 백오십을 구매하신 분들은 좀 이게 아쉬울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이 서스펜션인데 이렇게 장착이 되겠죠. 지금 UHR 백오십을 구매하신 이제 오너분들께서도 신청을 하시면은 이 가스 별채식 서스펜션으로 무상 교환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UHR 백오십 구매하신 분들은 꼭 이 신청을 하셔야 됩니다. 신청을 하셔서 이 서스펜션을 교체하시면 되고, 시월 일일부터 출고분은 기본적으로 장착이 돼서 출고가 된다고 합니다. 저는 오늘 이제 서스펜션이 업그레이드가 됐으니까 기존의 서스펜션이랑 그리고 업그레이드한 서스펜션이 어떻게 달라졌는지 이 부분에 맞춰서도 좀 주행을 해보고, UHR 백오십이 또 달라진 점들이 있잖아요. 특히 달라진 점이 지금 이 핸들바가 기존의 UHR 백이십오에서는 이것보다 이 점 오 센티미터, 이 점 삼 센티미터가 낮았다고 합니다. 이십삼 밀리미터 늘려서 조금 더 핸들바를 높였다고 해요. 지금 보시기에도 지금 이쪽에서 이어지는 이쪽 부분이 좀 길죠? 그 전에 너무 핸들바가 낮아서 좀 불편하다는 그런 오너들의 이야기들이 있었는데, 그래서 이번에 이쪽 팔이랑 어깨 이쪽에 좀 조금 더 편한 포지션을 맞추시기 위해서 이렇게 좀 핸들바를 올리셨다고 해요. 이 부분도 UHR 백이십오와는 차이점이라면 차이점입니다. 이 부분도 좀 주행하면서 한번 어떻게 느껴지는지 한번 자세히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먼저 기본 서스펜션부터 하고 교체하고 나서 또 한번 타보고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체 거북이 레이스를 하고 있는데 저속에서 밸런스가 참 좋네요. 확실히 백오십이 좋긴 좋아요. 백오십, 백오십은 확실히 나가는 게 달라요. 핸들바 지금 높아졌다고 하니까 더 그렇게 생각이 되는 건지 모르겠지만 이게 더 맞는 것 같은데요? 이게 낮으면은 조금 더 불편할 것 같은데 저는 이 높아진 핸들바가 더 잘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아, 아닌가? 뭐 낮아도 나쁘진 않을 것 같기도 하고.
하지만 뭔가 백이십오를 타시는 분들이 많이 불편했다고 하셔서 바꾼 거라니까 오너분들의 주행은 좀 불편함이 있으셨나 보네요. 저는 이게 지금은 뭐 그렇게 나쁘지 않다고 느껴지는데 여기서 이 센티미터 낮다고 하더라도 뭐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편하긴 편합니다. 편하긴 편해요. 팔의 각도나 어깨 느낌이나 이런 부분들은 편하게 느껴집니다. 시트고는 동일하게 칠백칠십칠 밀리미터라고 하고, 뭐 발음 매우 잘 닿고 정말 가볍습니다. 공차 중량은 백사십사 킬로그램. 진짜 가볍네요. 제가 무거운 스쿠터를 타고 있었나 봐요. 가볍긴 가볍습니다, 확실히. 서스펜션을 좀 느껴봐야 되는데, 서스펜션은 아무래도 좀 고속주행을 좀 해봐야 되고, 그리고 방지턱이나 요철이 심한 곳을 좀 지나가 봐야 되는데 그런 곳이 어디 있을지 모르겠네요. 좀 잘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런 곳을. 제가 베스파에 길들여져서 그런가? 그렇게 불편하다는 느낌까지는 들지 않는 그 정도고요. 이제 이런, 이런 골목들을 많이 지나다니시겠죠. 이제 딜리버리로 많이 활용을 하시니까 유에이치알 백오십은 이런 구간을 좀 많이 다녀보겠습니다. 가볼까요? 이 정도면은 지금 꽤 빠른 속도거든요. 왜냐면은 이런 이면도로에서는 삼십 킬로미터 미만으로 달려야 되잖아요. 근데 지금 제가 키로, 그 계기반상으로는 삼십칠 킬로미터까지 달렸어요. 그러니까 지금 기본 서스펜션 사양으로도 이 정도도 사실 제가 오, 어, 이 정도도 나쁘지 않아요. 다 커버를 해줘요. 지금 한 삼십 킬로미터 조금 넘는 속도로 이렇게 달리고 있지만, 지금 저도 스쿠터를 일상에서 타기 때문에 어, 이게 좀 비교를 해보면은 어, 뭐 이 정도도 뭐 그냥 나쁘지 않다 느낌인데요. 지금도 삼십사 킬로미터, 삼십오 킬로미터로 이렇게 달리고 있는데 여기서 더 속도를 내려면서 달리기는 쉽지 않잖아요. 이면도로는 심지어는 여기는 보행자랑 차랑 다 같이 이용하는 도로기 때문에 속도를 여기서 더 낼 수는 없단 말이에요. 여긴 또 스쿨존이고요. 그러니까 얘도 일상적인 영역에서 활용할 때는 전 서스펜션이 부족하다, 아니면은 어 얘는 조금 개선이 필요하다는 느낌까지는 받지 못했어요. 근데 여기서 바뀌었을 때는 어땠을지 좀 궁금하긴 하네요. 여기서 뭔가 조금 더 드라마틱한 변화가 있을지는 한번 교체를 해보고 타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결론을 내리자면은 지금 유에이치알의 기본 서스펜션도 뭐 나쁘진 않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거를 어저껜가 그저껜가 받으셨다고 하더라고요. 한국 소비자 산업평가 오토바이 정비 부문 우수 업체로 선정됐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영등포점이 실제로 디앤에이모터스 타시는 분들한테는 정비 잘하기로 소문이 났다고 합니다. 지금 이 앞, 앞쪽에 리프트가 있어서 지금 이제 막 서스펜션 탈거가 끝났고 해주시는데, 지금 교체하는 작업 시간은 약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소요된다고 합니다. 지금 머플러까지 탈거하시고 해주고 계세요. 그리고 이게 한 이삼십 분 소요되는 작업이기 때문에 공인 비용이 삼만 원 정도 발생하는데, 공인 비용까지 무료로 이 교체 서비스는 진행된다고 합니다. 지금 이전에 구매하셨던 분들에 한해서. 교체 방법에 대해서도 디앤에이모터스 관계자분한테 설명을 좀 들었는데, 먼저 디엔에이, 디앤에이모터스 공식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일단 온라인으로 신청을 해주시고요. 신청을 하신 다음에 전국에 있는 디앤에이모터스 에이에스 대리점 중에서 서스펜션 교체가 가능한 백사십사 군데, 백사십사 군데 대리점이 있다고 합니다. 그 중에서 가까운 곳으로 배정을 해주신다고 하니까 신청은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서스펜션 교체했고요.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지금 이렇게 평지에서 달리는 걸로는 비슷한데? 방지턱이나 요철을 좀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근데 오면서 몇 번 요철 구간이 있었는데 어, 엄청 탄탄한 느낌이랄까요? 어, 여기 한번 가보자. 오, 다르네. 약간 느낌이 훨씬 더 뭔가 부드럽고 푹신푹신한 느낌은 아닌데, 확실히 이 쿠션감에 이 서스펜션 그 감쇄력의 한계치가 더 높아진 것 같아요. 일부러 엄청 세게 지났거든요, 방금은. 근데 뭐 잘 받아주는? 이번엔 좀 속도를 좀 높여서 가볼게요. 어, 충분히 안정적입니다. 근데 이렇게 세게 건널 일도 없겠죠. 이렇게 세게 건너지도 않을 텐데 일부러 극단적으로 지금은 해보는 건데 어, 스무스하게 잘 넘어가 주네요. 허리로 오는 부담이나 이제 차체가 불안정해지거나 그런 느낌도 전혀 없고요. 어, 여기 안 좋은 데가 많이 있네. 어, 이런 것도 잘 걸러주고요. 방지턱 말고 울퉁불퉁한 길도 제가 느끼는 주행감은 부드럽고 푹신푹신하고 훨씬 더 안정적이다 이런 느낌보다는 뭔가 더 잘 받아주고 흡수를 더 잘해주고, 그게 뭔가 부드럽다기보다는 그 제동 그 받아주는 감각이 일반 서스펜션이 한 삼십에서 오십 정도라면은 얘는 한 오십에서 칠십인 느낌? 그 처리하는 감각의 느낌 자체가 큰 차이라기보다는 그냥 스펙이 더 커진 느낌? 그런 느낌이 듭니다. 네, 이렇게 해서 유에이치알 백오십 시승을 마쳤습니다. 타보니까 확실히 백이십오 씨씨보다 가속 성능이 시원시원해서 쾌적하게 달릴 수가 있었고, 서스펜션도 변경이 돼서 뭔가 서스펜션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뭔가 부드러운 느낌이라기보다는 탄탄하게 흥격 흡수를 잘 해준다. 그래서 서스펜션 성능도 개선됐다. 그렇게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좋은 점은 서스펜션이 변경이 돼서 출시가 되는데 이전에 출시했던 분들은 이제 컴플레인이 생길 수가 있잖아요. 두 달 일찍 샀다는 이유로 서스펜션이 일반 서스펜션이면은 당연히 좀 이제 아쉬움이 생기시겠죠. 그런 부분을 미리 신경을 잘 쓰셔가지고 무상으로 교체가 된다는 점, 그러니까 꼭 무상으로 교체를 받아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유에이치알 백오십 오너분들께서는. 그리고 이제 시월 일일부터 이제 페이스리프트까지는 아니지만 이제 새로운 물량이 들어오는데, 그 지금 입고되고 있는 물량도 사전 예약을 받고 계시고 지금 들어오는 물량이 제한이 되어 있어서 지금 많이 남아있지는 않다고 그렇게 말씀을 해주시네요. 그래서 개선된 성능의 유에이치알 백오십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라면은 좀 미리 예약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디앤에이 모터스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하면은 예전 구대리 오토바이부터 이어져 왔던 서비스 네트워크가 전국에 너무 잘 깔려 있다는 점, 특히 상용 부분에서 말이에요. 그 아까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전국 백사십사 곳에서 서스펜션 교체가 가능한 브랜드라는 점, 사실 이렇게까지 가능한 브랜드가 많지 않잖아요. 우리나라에서 다섯 손가락 안에 꼽잖아요. 이렇게까지 서비스 네트워크를 갖추고 있는 점이. 그래서 전국 어느 곳에서도 유에이치알 백오십을 간단하게 정비받을 수 있다. 그런 부분이 또 유에이치알 백이십오, 백오십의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 그런 부분도 말씀드리고 싶네요. 네, 이상입니다.